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네의 시읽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작품은요, 조지훈의 파초우라는 시입니다. 어제부터 굉장히 많은 비가 내리고 있어요. 겨울의 비인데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빗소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이 이 시를 읽을 때는 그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그 파초는 이런 식물을 얘기하는데요. 이 큰 파초의 잎에 빗물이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소리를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훨씬 더 이 시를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밖에 비가 오고 있어서인지 오늘 수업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오늘 조지훈의 파초우를 잘 듣고 복습을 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초우라는 제목 한번 살펴볼까요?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파초 잎에 비 우자를 써서 비가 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얘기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항상 문학에서는 그 제목이라는 게 아무 의미가 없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제목이라는 건 작가들이 자신의 작품을 쓴다고 하면 아무 관련 없는 걸 당연히 제목으로 쓰지 않겠죠. 그래서 제목을 꼴똘이 생각을 해봐도 그 안에 주제라던가 내용이 항상 도출이 된다는 걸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초우에 대한 의미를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요. 한 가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시는 화자가 이야기를 하죠. 뭐에 대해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대상이 나일 수도 있고 또 다른 대상일 수 있어요. 만약에 이 시에서 뭔가를 얘기하고자 한다면 그 대상이 무엇이 될 것 같은가요? 그렇죠. 제목에서 본 것처럼 파초우가 제목이니까 파초가 아마도 이 시의 대상이겠구나. 이 정도는 자동적으로 여러분이 본능적으로 좀 파악을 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키포인트에 대해서 두 가지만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키포인트는요, 바로 청록파 시인이라는 것입니다. 누가요? 바로 이 조지훈이요. 청록파 시인은요, 딱 세 사람을 기억하면 돼요. 조지훈, 박목월, 박두진. 자, 박두진의 도봉이라는 시를 선생님이 이미 그 전에 영상에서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똑같이 청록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이 시를 배우면서 청록파 시인이라는 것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조지훈, 박목월, 박두진의 모든 작품을 다 공부할 수가 없어요. 그들의 작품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모두 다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이 지금 기억해 놔야 할 거는 한국 문학계에 청록파 시인이란 게 있었다. 그리고 그 청록파 시인이란 사람이 3명이 있는데 조지훈, 박목월, 박두진이었다. 이렇게 이름만 낯설지 않게 한번 쑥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런 거를 뭐 달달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아, 그렇다면 이 세 사람은 뭔가 추구하는 바, 문학에서 추구하는 바, 시에서 추구하는 바가 같기 때문에 같은 파를 이루었겠죠. 자, 그러면 세 사람은 또 어때요? 친했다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이미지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왜 청록파일까요? 우리가 청록이라는 건 푸른색을 얘기하죠. 보통 우리가 자연을 푸른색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미술도 그렇고 뭐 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청록파 시인들의 특징은 뭐냐면 주로 다루는 소재가 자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를 읽어요. 근데 이게 현대시라기보다는 약간 일제강점기 때의 그때의 시인 거는 같아. 근데 거기서 사회적인 뭐 아픔이라던가 뭐 현실적인 문제를 직접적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아, 자연이 참 좋다, 아름답다 이런 내용을 표현하는 것 같고, 이름을 보니까 조지훈 또는 박목월 또는 박두진이야. 아, 그러면 여러분이 아, 이 시는 지금 청록파 시인이 쓴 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사실 선생님이 시를 다 배우지 않았는데요. 이 청록파 시인을 설명을 하면서 이 시의 주제를 이미 다 얘기를 해버렸어요. 뭐냐면 자연 친화예요. 선생님이 지금까지 살면서 본 시는요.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자연을 증오하거나 자연을 훼손하고 싶거나 하는 시는 볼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런 시를 쓸 수는 있겠죠. 지금 당장 우리가 뭐 창작시를 써서 뭐 자연을 훼손하자, 자연을 파괴하자 이렇게 쓸 수 있지만 사실은 인간의 본능이라는 건 자연을 굉장히 즐기고 좋아하고 자연 속에서 평화로움과 안정감을 느끼게 돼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원래는 지금은 집에 살지만 예전엔 자연 속에서 살았잖아요. 그래서 자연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친하게 여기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능적인 속성인 거예요. 그리고 문학은 이러한 본능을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은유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하는 언어 예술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청록파 시인의 시들은 거의 대부분 자연 친화적인 주제를 담고 있다. 이 정도까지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조지훈이라는 시인의 한국 문학사적인 위치가 특히 시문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이기 때문에 조지훈의 그런 대표작들을 선생님이 잠깐 언급만 할게요. 아까 말했듯이 자연 친화의식을 담은 유명한 시가 완화삼, 민들레꽃, 파초우예요.
자, 여기서는 그 자연 친화적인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고요. 또 자연하면 또 서정적인 정서를 불러일으키잖아요. 그래서 그리움, 낙화 같은 시도 교과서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작품이 또 승무라는 시인데요. 이 승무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자연물을 비유해서 나오긴 나와요. 뭐 달이라던가 뭐 나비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 조금 더 궁극적으로 주제의식이 불교와 맞닿아 있다는 점에서 또 조지훈이라는 시인이 불교적인 사상을 드러낸 시를 썼다. 그중 대표작이 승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승무라는 시는 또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는 시인데요. 선생님이 뭐 좋아하는 시라고 해서 이 시를 다 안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고요. 승무라는 시는 제가 지금 읽어도 어려운 시예요. 불교적인 해탈의 그런 깨달음이라던가 그 정도의 뭐 진리에 가닿는 게 굉장히 스님들도 그렇고 어려운 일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아름다운 언어로 표현한 시가 승무입니다. 여러분이 시간이 되시면 꼭 조지훈의 작품 승무 정도는 정말 대표작이기 때문에 따로 찾아서 공부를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시의 주제라던가 조지훈이라는 작가의 그런 대표적인 작품을 소개를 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미 선생님이 주제는 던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표현법이라던가 시적 화자의 정서라던가 상황을 분석하는 방법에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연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외로이 흘러간 한 송이 구름, 이 밤을 어딤에서 쉬리라던 고 라고 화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첫 번째 행을 다시 한번 볼게요. 외로이 흘러간 한 송이 구름이에요. 참 우리가 하늘에 있는 그 구름을 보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지 않고 이 조지훈이라는 시인은 그 구름이 한 송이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구름 한 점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걸 보고 뭐라고 표현했냐면 외로이 흘러갔다고 했어요. 그럼 구름이 지금 어떤 정서를 느끼고 있어요? 외롭게 흘러다니고 있다는 정서가 들어가죠. 자, 이러면 이런 구름 자체는요, 무조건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시에서 어떤 사물이 나오면 그건 객관적 상관물일 수밖에 없어요. 객관적인 물체이기 때문에. 그러면 보세요. 이 구름이 외로이 흘러갔으니까 외로움의 정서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 화자는 구름에 감정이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구름은 여기서 객관적 상관물이자 감정이입까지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행을 보면요. 왜 그 전에 외롭게 흘러간 한 송이 구름이라고 화자가 표현했는지 나와요. 이 밤을 어딤에서 쉬리라던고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고라고 물어보는 것은 의문형 어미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시적 청자한테 물어보는 상황이 아니라 사실은 설의법으로 강조를 하는 거죠. 뭐를? 지금 이 밤에 쉴 수 없는 화자의 외로운 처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밤을 어디에서 쉬리라던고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한 가지 한번 더 생각을 해볼게요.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그 구름이 외롭다고 했잖아요. 왜? 혼자서 한 송이 구름으로 흘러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 구름이 외롭다고 느낀 이유는 누가? 화자도 똑같이 구름처럼 외롭기 때문이죠. 아, 그러면 지금 밤에 쉴 수 없는 처지예요. 이러면 이 화자는 나그네이자 방랑자의 처지다. 구름도 이곳저곳 하늘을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것처럼 이 화자도 이 밤을 쉬는 공간을 찾지 못하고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있구나. 그래서 이런 거를 조금 더 문학적인 언어로 뭐라고 하면 화자는 구름과 자신을 동일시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일하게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감정이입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죠. 자, 지금 화자는 외롭게 돌아다니는 상황이에요. 이연을 볼게요. 성긴 빗방울. 선생님이 왜 파초우라고 했어요? 파초 위에 뭐가 비가 내리고 있다고 했죠. 자, 그 성긴 빗방울은 지금 비가 오는 지금 날씨의 상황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것을 빗방울이 계속해서 소나기처럼 쏟아지기보다는 약간 비가 투둑투둑 떨어지는 그런 상황인 거겠죠. 파초잎에 후두기는 저녁 어스름. 이 이어는요, 굉장히 감각적인 이미지가 잘 쓰였습니다. 우선 빗방울이 성기게 보였다는 건, 성긴다는 게 촘촘한 것이 아니라 드문드문하게 있다, 그런 걸 얘기를 하는데 이건 시각적인 심상이 되고요. 파초잎에 후두겨요. 후두긴다는 거는 우리가 후두긴다는 이 언어를 보자마자 후두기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청각적 심상이고요. 저녁 어스름이라고 하면 시간적 배경을 얘기를 해주면서 어스름하다 이런 감각이, 시각이 또 보이죠. 그래서 아, 이어는 굉장히 감각적인 이미지가 많이 쓰이고 있구나. 사실 시라는 게 감각적인 이미지를 활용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언어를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형상화를 하려면 우리의 오감을 자극시켜줘야 돼요. 하지만 당연한 거지만요, 이렇게 감각적 이미지가 잘 쓰인 시행은 여러분이 꼭 아, 지금 여기서 감각적 이미지가 잘 활용되고 있구나 라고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선지 중에 하나가 뭐 시각적 심상, 촉각적 심상, 청각적 심상을 잘 활용하고 있다 또는 감각적 이미지가 많이 활용되고 있다, 이러한 문구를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사면을 볼게요. 창을 열고 뭐와 푸른 산과 마주 앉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앉아라가 청유형이긴 하지만 사실은 마주 앉는 사람은 누구겠어요? 시적 화자, 자기 자신을 얘기하겠죠. 지금 이 화자가 아까는 나그네의 처지였다면 푸른 산과 마주 앉을 만한 그런 장소에 지금 정착을 한 거죠. 잠시만의 정착이긴 하지만. 자, 그 다음에 푸른 산하고 마주 앉다에서 여러분이 딱 하고 떠오르는 게 있어요. 사실 우리가 푸른 산은 사물이죠. 무생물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마주 앉다는 건 보통 누구한테 씁니까? 사람한테 쓰죠. 그래서 푸른 산이 뭐가 됐다? 의인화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치 친구처럼, 응? 기대고 싶은 사람처럼 푸른 산을 창을 열고 마주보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 푸른 산에 대해서 친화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죠. 이런 게 바로 자연 친화고요. 왜 마주 앉고 싶어요? 교감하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러한 태도를, 긍정적인 태도도 여기서 읽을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들어도 싫지 않은 물소리기에 날마다 바라도 그리운 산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우리 물소리도 빗소리랑 연관되는 점이 있죠. 그래서 들어도 싫지 않다는 건 물소리도 자연물의 일부분이고 그것이 좋다. 역시나 자연 친화적인 태도고요. 날마다 바라도, 날마다 바라봐도 그리운 산아라고 역시나 의인법을 사용을 해서 난 산이 참 좋다. 자연 친화적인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하고 산은 자연물을 의미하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넘어가 봅시다. 온 아침, 이거는 아침입니다. 나의 꿈을 스쳐간 구름, 이 밤을 어딤에서 쉬리라던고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온 아침 나의 꿈을 스쳐간 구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뭐가 된 거예요? 일연에서 밤이었죠. 아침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나그네는 하룻밤을 보내고 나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또 떠나가야 되죠.
그래서 나의 꿈이라는 건 잠자면서 뭐 생각한 꿈일 수도 있고요. 꿈에서 산을 봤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우리가 추상적인 의미에서의 그런 자연과 함께하고 싶다는 소망, 그 다음에 뭐 성찰 이런 것을 상징할 수가 있어요. 어찌됐건 간에 이 꿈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스쳐간 구름이라는 건, 구름은 역시 뭐예요? 나예요. 그래서 내가 나의 꿈을 스쳐 지나서 이제 일어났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밤을 이제 또 어디에서 쉬리라던 거, 왜 나가야 되니까. 자, 그럼요 여러분, 이 일연과 마지막 행, 오연이 뭐 어떻게 되고 있어요? 대응되고 있죠. 이런 거를 일연과 오연이 상응한다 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잘 아는 우리가 표현이 있어요. 네 글자로 수미상관이라고 합니다. 머리와 꼬리가 상관이 있다. 하지만 항상 어떤 문학의 표현법을 알 때 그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수학 공식처럼 외우면 절대 안 돼요. 이 수미상관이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주제랑 굉장히 또 밀접하게 연관을 시켜주는 중요한 형식적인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이 수미상관은 주로 순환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처음하고 끝이 똑같은 거예요. 영화 기법에서도 자주 쓰이는데요. 첫 장면하고 마지막 장면하고 연결시키는 영화들이 많아요. 처음에 어떤 장면을 제시하고 그 내용이 쭉 전개된 다음에 마지막에 처음에 그 장면을 똑같이 제시함으로써 독자가 아, 이게 지금 영화의 시간의 흐름이라던가 상황의 흐름, 주인공의 흐름이 동일하게 반복되는구나, 그 장면이 그 장면이었다라고 머리하고 꼬리를 이어버리거든요. 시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화자가 떠돌아다녀야 되는 외로운 처지고 여전히 자연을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도 또 떠나야 되는 시간이 왔어요. 하지만 또 떠나더라도 뭐를 항상 그리워하겠어요? 산을 그리워하고 자연을 친화하고 소통하려고 하고 긍정적인 태도로 바라보는 태도는 꾸준히 화자가 계속될 것임을, 그래서 이런 것도 순환의 일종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시는요, 자연에서 쉬고자 하는 나그네의 마음, 나그네는 여기서 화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다시 만나요.